스텔라 블레이드 삼 회차 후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썸네일이 좀 자극적이죠? 제가 이걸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캔을 주웠는데 하필 카메라가 움직이는 방향에 컨테이너 박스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 겨드랑이가 자연스럽게 클로즈업이 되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김형태 디렉터님, 이거 발견한 거 보고 짜릿한 기분 드셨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laughs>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만큼 소니가 개발 외적인 부분들을 빈틈없이 지원했기에 시프트업이 이런 세심한 디테일까지 신경 쓸 수 있었다고 봐야겠죠. 이 게임 구조상 회차 한 번에 엔딩 하나만 볼 수 있는 구조라서 엔딩 세 가지를 모두 다 보려다 보니 삼 회차까지 진행했는데요. 그렇게 삼 회차를 돌면서도 정말 감탄했던 건 플레이 경험을 해치는 버그를 경험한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였냐면 로프 반동으로 점프해서 다음 로프로 갈아타서 벽을 넘어가는 기믹이었는데 이 단 점프를 시도하면 자꾸 옆으로 뛰는 거예요. 그렇게 한참을 시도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대로 된 방향으로 이 단 점프를 하더라고요. 게다가 어차피 안 먹어도 그만인 박스라서 무시하고 지나가도 상관없는 구간이었고요. 그 다음은 보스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기본적으로 다크소울 시리즈 같은 경우는 걷기를 제외하면 모든 행동에 스태미나가 소모되잖아요. 그래서 거리 유지와 진입 타이밍이 중요하고 거기서 오는 긴장감 등이 재미 포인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스태미나 시스템이 과도하게 의도된 불합리함이라고 느껴져서 소울류 게임을 기피했습니다. 하지만 스텔라 블레이드는 피지컬만 받쳐준다면 몇몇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패링, 회피, 공격 이 세 가지만 하면서 패드의 왼쪽 스틱은 아예 건들지 않아도 보스를 클리어할 수 있는 구조예요. 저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매번 보스한테 질 때마다 아, 내가 못해서 졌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고 재도전하는 원동력이 되어졌습니다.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보스전 마무리할 때 나오는 처형씬이었어요. 이브와 보스가 공방을 주고받는 순간순간에 플레이어가 보고 싶은 시점이 어딘지를 정확히 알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슬로우 모션 타이밍이랑 카메라가 이동하는 동선도 임팩트 있게 적절하고요. 괜히 화려하게 하려다가 뒷감당이 안 돼서 번잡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게임은 완급 조절을 아주 잘했습니다. 이번엔 이 게임의 큰 장점인 아트웍에 대해 얘기해보죠. 디스토피아를 배경으로 하는 게임에서 특히 그 중에서도 문명의 멸망이 스토리의 핵심 키워드인 게임에서는 아트웍에 중점적으로 반영해야 하는 것이 황량함과 쓸쓸함인데요. 이런 것들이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잘 표현됐어요. 많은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지만 지금은 텅 빈 거리만 남은 도시, 전쟁터 건너편으로 보이는 다 쓰러져가는 고층 빌딩, 사람들이 사라진 지 오래되어 곳곳을 식물들이 차지한 도시, 많은 사람들의 발이 되어졌을 터인 도심 속의 전철. 여기서 개발진이 중요한 포인트를 잘 잡은 것 같다고 느낀 게 사람들이 많이 살았을 시절에는 정돈되고 아름다운 곳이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그런 상상력을 계속 자극시키다 보니까 게임 진행하면서 순간순간 짠한 느낌도 들었고요. 이런 부분도 플레이 경험을 풍부하게 해주는 요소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 모델링에 대한 얘기를 해보죠. 몸매 같은 거에 유명한 이야기니까 패스하고요. 인간형 얼굴을 가지는 캐릭터들의 숫자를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대신 그만큼 캐릭터 하나하나의 모델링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 각 캐릭터마다 얼굴에 옅게 퍼져 있는 얼룩이라던가 릴리의 얼굴에 가득한 주근깨라던가 자연스럽게 표현된 아담의 수염 등등.
이런 것들이 까딱 잘못하면 불쾌한 골짜기로 직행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 실제 현실에서도 볼 수 있을 법한 느낌으로 세심하게 잘 표현했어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인간적인 외모를 훌륭하게 만든 거죠. 아까 겨드랑이 얘기할 때도 했던 말이지만 그만큼 시프트업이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소니가 지원을 잘해준 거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토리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일단 현시대 기준으로 스토리는 만듦새가 부족한 게 맞습니다. 에스에프 세계관에서 자주 다루는 인간다움이란 무엇인가를 메인 스토리와 서브 스토리 곳곳에서 플레이어에게 질문하듯이 던지는데요. 그냥 던져놓기만 하고 네가 알아서 생각해라 하고 끝입니다. 보통은 캐릭터 각자가 스스로 결론을 내리거나 플레이어가 철학적인 고민을 하게 만드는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늘어놓기 마련이죠. 물론 이게 이 게임의 단점은 맞습니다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봐요. 이걸 파고드는 순간 텍스트가 무진장 길어질 게 뻔하니까요. 그 왜 특정 게임을 콕 집지 않아도 그런 게임 많지 않습니까? 떡밥은 무지하게 뿌려놨는데 마감에 쫓겨서 후반 컨텐츠 대부분 잘려나가고 결국 설명충이 등장해서 말로 때우려다 보니 이걸 위한 컷신만 한 시간 두 시간씩 진행되는 그런 게임들 말이죠. 스텔라 블레이드의 정체성은 액션인데 그런 구성이 되어버리면 다음 적과 싸우기까지의 텀이 쓸데없이 길어질 테니까요. 게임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대부분을 맥거핀으로 처리해버리는 방식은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우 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우선 성우가 멘트를 치는 방식을 살펴봅시다.
저는 오차 강화 squad engineering support.
잘 들어보시면 저는 오차 강화 스쿼드에서 한번 끊고 엔지니어링 서포트를 마저 말합니다.
저는 오차 강화 squad engineering support.
다른 장면도 보죠.
이런 곳에 refugee camp가.
Refugee camp? 그게 뭔데?
여기도 보면 refugee camp를 한 글자씩 또박또박 읽죠. 이게 왜 그러냐면 한국어 더빙할 때 영어 단어를 알아듣기 편하라고 쓰는 방식이에요. 자, 애니메이션의 한국어 더빙과 게임의 한국어 더빙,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바로 자막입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어 더빙을 한 애니메이션은 타겟층 자체가 자막판을 안 본 사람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문장의 전달력 향상을 위해서 자연스러운 말투를 희생하는 거고요. 근데 게임에서는 애니메이션 더빙하듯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자막이 있으니까요. 여기서 한국 성우 시장의 문제 아닌 문제가 드러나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게임 더빙 자체가 파이가 엄청 좁다 보니까 게임 더빙을 전문으로 하는 디렉터가 존재할 수 없는 구조예요. 실제로 과거에도 지금도 게임 한국 더빙의 경우에는 대본만 달랑 던져주고는 성우보고 알아서 녹음하라고 하는 경우가 태반이라는 증언도 많고요. 애니메이션 한국어 더빙을 진행할 땐 실제 방영될 화면을 그대로 보면서 녹음을 하기 때문에 최소한 해당 멘트가 어떤 장면에서 나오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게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게 없는 경우가 허다하죠. 정반대의 경우가 오버워치인데요. 사람마다 개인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 오버워치 더빙이 어색하다고 이슈가 된 적은 없잖아요. 이게 딱 디렉팅을 얼마나 정확하게 하느냐의 차이인 거죠. 결론을 짓자면 우리나라 성우와 서구 녹음 디렉터들이 게임 더빙을 하는 횟수를 늘리면서 게임 더빙에 특화된 멘트 방식이 정립되기 전까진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성우 개개인의 실력 문제는 아니라는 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의식의 흐름대로 리뷰해봤고요. 저의 리뷰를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셨음에 감사드리며 이만 영상 끝내겠습니다. 뿅!